나. 아.
초밥 만들려고.
어, 좋다.
어.
초밥밥, 옥수수밥.
음.
옥수수밥으로 초밥 만들어.
하나 먹어봐.
<laughs> Thank you. 먼저 먹을래?
어, 아니야.
아, 밥이 너무 주먹밥 아니야?
그러게.
음! 맛있다.
그래?
음. 딸기잼도 주세요.
딸기잼 어디 있어?
어, 맛있는 냄새. 음! 스푼 주면 엄마 진짜 천사.
그거 발라는 거?
음. 하나 발라줄까?
엄마?
아니.
응.
제발 그러지 마.
발라줘?
응.
응, 도가니탕 생각 안 나?
한 두 번 더 먹어봐야 돼. 그러면 이게 생각.
내가 거기 한 네다섯 번 먹었거든?
어,
먹을 때마다 맛있어.
어. 나 가격이 너무 비싸 부담돼.
그치? 근데 또 나는 먹고 나오면은 그렇게 비싸다는 생각 안 들던데?
아니야. 어.
괜찮다, 진이.
아니, 그건 맛있어서. 근데 그거를 포장해서 집에 오잖아? 네.
어머!
괜찮아.
맛 없어.
어제 갑자기 파마가 하고 싶어가지고 머리 닦고 잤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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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음.
메뉴가 모두 취소되었습니다.
야, 지려.
어떡해. 너 이거 못 뿌려 먹어?
야, 나.
야, 내가,
이렇게.
나 심지어 삼시세끼가 아니라 아침, 점심 다 먹었는데.
음! 음! 그게 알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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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이런 거 막 보여줘도 돼?
음.
짠! 여기요.
구구.
짠.
야.
자꾸 말을 못하다가 걔가 근데 또 연락
음. 음. 있어봐. 음. 이거, 이거나 자르고 있을게.
응.
아, 그 얘기를 했어, 내가. 나는.
브이종. 예? 뭔데? 통영상. 오뎅도 서울에? 그리고 아이, 내가 환장할 만한 거 챙겨왔어.
샀거든. 먹다 남은, 씹다 남은 껌.
어, 쩐다. 오늘 슈 나와서 슈 세 개나 받았는데.
대박. 너 저번에 갖고 왔던 거 같아.
어?
떡, 떡볶이 맛은 팔백팔십 원이고 이 오징어 게임 이거 콜라보 있잖아.
응.
이거 구백팔십 원임.
응. 헐, 쩐다. 우리온. 뭐? 뭐?
저 김.
음. 너무 맛있다, 그게.
아, 맛있다.
알새기는 말도 안
됐어. 저번에도 이거였나? 헐. 너 그거 진짜 잘 잡히는데?
화질 쩐다. 그치?
거의 좁쌀렌즈인데?
그치?
우와. 그지?
음! 맛있어?
응. 이렇게.
음!
그것도 있어?
아!
어? 어, 예쁜데? 그거 핏 이쁜 모자래, 후기 보니까.
괜찮은데? 어머, 챙이 되게 기네.
어, 야, 너 되게 잘 어울리는데? 어, 그러게 챙이 좀 길다. 근데 예쁜데?
어, 되게 예쁜데? 이거 사기 잘했다.
지금 패션하고도 예쁜데?
내일 이러고 출근할까?
아, 안녕하세요.
예쁘다! 이게 근데 내가 머리를
야, 근데 너 솔직히 사자잖아. <laughs> 되게 작아 보여.
어쩌라고.
그럼 나 세상 제발 갔다 왔잖아. 처음
봤어?
의식하지 말라며.
봤어?
듣고 있길래 의식해봤어.
아니, 우리 패션이 진짜 세잖아.
아, 나 몰라. 왜 그러지? 신났나 보다. 야, 너.
감사합니다. 오! 어, 이거 찍어야겠다. 먹자.
더 달라 할게.
헐, 완전 맛있어 보여.
이거 진짜 뜨거워, 진짜 뜨거워.
개매운 것도 있어.
감사합니다. 있어? 야, 있는 조심해. 진짜 안에 터져.
이거 여기 있다.
응.
와!
맛있다고?
맛있지?
뭐 먹었어?
언니 여기 봐. 와.
후추랑 치즈가 안 질겨. 후추 괜찮지?
이거 내가 아는 곱창 맛이 아닌데? 언니 이거 뭐야?
맛있게 맛있어요. 맛있지? 너 이제 곱창 사랑할 것 같아.
너무 맛있는데?
대창도 먹어봐. 맥주 좀 많이 따라. 그래, 사랑해, 얘들아.
나도 티는 저런 거 못해. 아, 이거 썸네일인데?
그래? 다시 하자. 솔직히 난 이, 난 이거 진짜 소주나야 진짜 먹어. 인정?
뭐? 당연하지. 모자이크 안 한다?
이런 것만 하지 마. 귀여운 것들을 알아서 지니가.
알겠. 아, 뭐, 뭐 했는데?
소주 하나 안 돼. 근데 진짜 이 차 어디 갈 거야?
진짜 나 그때 나 너무 힘들었어 진짜로. 언니들 아무렇지도 않았잖아. 나 진짜 만신창이었어 진짜로.
궁금해.
나, 나, 나 머리는 진짜 대... 잠깐 아빠 치킨 시켜달라 해서 전화 한 통화 하고 올게.
그래요. 짠. 아이고. 우리가 점령, 언니들이 점령.
저희는 땡네 왔고요.
이거 진짜 편집 안 하면 어떡해?
왜? 또 깨졌어?
뭐가? 아니 뭐가?
언니 카메라 뭐 했지?
내가 안 했는데?
아, 잠깐만 여기도 이 카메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마카와이.
마카이.
나 편집 안 한다.
세 번이야.
두 번.
시끄러. 정갈하자.
와, 진짜 시원해.
난 비벼.
어, 그럼 비비자. 사실 상관없어.
내가 왜?
조심해.
잘 됐으면 좋겠다, 진짜 진이야. 잘 될 거야.
그 트럭이 됐으면 좋겠다.
여기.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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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아.
뭘 이렇게 열심히 먹는 거야?
수인분당선 팸.
열두 시 전에 집에 가는 우리 신데렐라.
잠깐, 잠깐.
나 어떠냐고.
야, 챙겨. 야, 쇼핑백 없어?
야, 근데 너무 얼굴이 커 보이는데?
야, 다야, 또 필요 없는 거 뭐 있어, 너?
필요 없는 거 봐.
어, 필요 없는
어떻게 들어가?
그거 늘어나잖아.
다이가 이거 줬어요.
야, 근데 안 들어가는데?
그거 달라. 야!
와, 찍어라.
아, 영상이요.
영상 찍고 찍어. 너희는 떡볶이부터 먹어?
어.
시키면 항상? 나는 계란찜부터 먹어.
야, 이 흰색 물 안 들겠지?
물 주면 죽여버릴 거야. 아!
<laughs> 나야? 응.
엽떡은 치즈지.
인정.
좀 섞을까?
응. 야, 진짜 맛있다. 야, 안 매워.
옛날에 진이가 난 진짜 맛있게 먹는 방법 알려줬어.
딱 좋아.
야, 진짜.
먹는 거?
응.
아니, 이거저거 합, 탑 쌓아서 먹어.
맞아.
잘 먹을게.
그래라.
음!
야, 엽떡 맛있다.
야, 너무 맛있다. 나 딱 클릭하자마자 육천 번대여서 바로 성, 바로 알에서 클릭까지 됐었거든?
응.
근데 한 달이 더 하냐 손가락을 살짝 움직이는 그 사이에 바로 또 매진이.